어느 주태백이 반장의 술잔에 정리해고 당한 일곱 명의 인생. 기온 영하 십 도. 건설 현장의 새벽은 칼바람보다 무서운 게 정적입니다. 함바집에서 뜨거운 국물 한 사발 들이켜고 오늘도 무사히를 외치며 안전모 끈을 조이던 서른여섯 명의 동료들. 그들에겐 지켜야 할 처자식이 있고 돌아가야 할 따뜻한 방 한 칸의 꿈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날 아침 현장의 활기 대신 정적을 깨운 건 카톡 소리 한 번이었습니다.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하고 내일부터 나오지 마시오. 노동부에 가서 실업급여나 타먹으시오. 그 한 문장이 일곱 명의 삶을 갈갈이 찢어놓았습니다. 물량이 줄었습니다. 건설 경기가 어렵다는 건 우리도 압니다. 우리라고 왜 회사를 걱정하지 않았겠습니까? 인원이 서른여섯 명인데 일거리는 절반이 됐으니 우리는 당연히 대화를 기대했습니다. 누군가는 일주일에 사흘만 일하고 누군가는 무급휴직을 감수하며 함께 살 길을 찾을 줄 알았습니다. 그러다 보면 일부는 다른 현장을 찾아 떠나게 되고 자연스레 자연 감소가 되는 거지요. 그게 우리가 믿었던 식구라는 이름의 약속이었으니까요. 하지만 주태백이는 가장 비겁하고 쉬운 길을 택했습니다. 살을 깎는 게 아니라 팔다리를 잘라내는 방식이었습니다. 건설 현장에는 법보다 무서운 왕이 살고 있습니다. 회사의 지시도 노사 간의 합의도 아닙니다. 바로 반장이라는 완장을 찬 사내입니다. 그는 현장의 법이자 생계의 줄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 줄은 튼튼한 밧줄이 아니라 언제 끊어질지 모르는 썩은 동아줄이었습니다. 어느 겨울밤 그 동아줄이 끊겼습니다. 회사가 경영난을 이유로 인원 정리를 고민할 때 그 칼자루를 쥔 건 회사가 아닌 술에 취한 반장이었습니다. 그는 소문난 주태백이었습니다. 해가 지기도 전에 눈가가 붉어지고 입에서는 늘 술 냄새가 가시지 않던 사람. 그날 밤도 그는 어김없이 술상 앞에 앉았습니다. 물량이 반으로 줄었으니 사람을 줄여야 한다는 핑계는 그에게는 아주 재미있는 권력놀이의 시작이었습니다. 안주 하나에 이름 하나, 소주 한 잔에 인생 하나. 그는 합리적인 기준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. 그저 평소에 자기 비위를 맞추지 않았던 사람, 술자리에 끝까지 남지 않았던 사람, 그리고 정직하게 자기 일만 했던 사람들을 하나둘 골라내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술기운에 적어내려간 이름은 총 일곱 명. 그 일곱 명은 다음날 아침 청천벽력 같은 문자를 받습니다. 오늘부터 현장 나오지 마라. 반장 결정이다. 회사의 정식 통보도 삼십 일 전에 예고도 없었습니다. 법대로 삼십 일 전에만 예고가 있었다면 우린 이런 식으로 놀지 않을 것입니다. 서른여섯 명의 동료 중 일곱 명. 왜 우리가 왜 나가야 하는지, 기준이 무엇인지 묻는 질문에 돌아온 대답은 차가웠습니다.
반장이 그렇게 정했으니 토달지 마라. 이것이 대한민국 건설 현장에서 벌어진 비상식적인 정리의 실체였습니다. 쫓겨난 일곱 명은 갈 곳이 없습니다. 겨울 현장은 이미 얼어붙었고 일자리는 씨가 말랐습니다. 반장은 지금쯤 또 다른 술자리에서 자신의 권력을 안주 삼아 다른 누구의 동료를 차가운 길 바닥에 던지려고 웃고 있겠지요. 그가 버린 건 일곱 명의 인부가 아닙니다. 한 가정의 가장이자 현장에 숙련된 기술자, 그리고 사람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였습니다. 기관에 가서 말해봐도 반장 개인의 일탈이라며 회피하기 급급합니다. 하지만 반장에게 그 권한을 묵인하고 칼을 쥐어준 것은 누구입니까? 술에 취해 휘두른 그 칼날에 일곱 명의 인생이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. 더 기가 막힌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. 누가 남고 누가 떠날 것인가? 법에는 합리적 기준이 필요하다고 적혀있죠. 하지만 이 현장의 법은 달랐습니다. 기준은 서류판 위가 아니라 고기 굽는 연기 자욱한 술집 식탁 위에 있었습니다. 반장 같지도 않은 반장들이 모였습니다. 소주잔을 기울이며 안주를 씹듯 우리 이름을 씹어댔습니다. 얘는 평소에 내 말을 잘 안 들어. 얘는 술자리 한 번 안 나오더라. 그렇게 소주병이 비어갈 때마다 누군가의 생계가 지워졌고 누군가의 아이들 학원비가 날아갔습니다. 그들이 마신 건 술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눈물이었고 그들이 씹은 안주는 우리들의 이십 년 숙련된 기술이었습니다. 그 저질스러운 술자리 판결이 우리에게 떨어진 정리해고의 실체였습니다. 삼십 일의 유예기간, 준비할 시간, 그런 건 사치였습니다. 한겨울 공사판에서 쫓겨난 노동자가 어디로 갈 수 있겠습니까? 어느 현장이 한겨울에 사람을 새로 뽑습니까? 이건 해고가 아니라 방치이고 사형 선고입니다. 기관에 찾아가 호소했습니다. 하지만 돌아오는 건 절차를 밟아라, 기다려라라는 무미건조한 답변뿐이었습니다. 법이 멀리 있는 동안 우리는 당장 내일의 쌀값을 걱정해야 합니다. 국가가 외면하고 법이 침묵한다면 이제 우리가 직접 입을 열어야 합니다. 우리는 묻습니다. 당신들이 마신 그 술맛이 아직도 답니까? 당신들이 보낸 그 문자 한 통이 얼마나 무거운지 알고 있습니까? 우리는 단순히 일자리를 잃은 것이 아닙니다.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짓밟힌 것입니다. 이 영상은 시작일 뿐입니다. 술자리에서 결정된 해고가 당연한 세상, 문자 한 통으로 삶을 파괴하는 것이 관행인 현장. 우리는 이 사실을 결코 묵과하지 않을 것입니다.
우리의 목소리가 거대한 파도가 되어 저들의 오만한 술상을 뒤엎을 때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겠습니다. 우리는 이 기괴한 연극을 끝내려 합니다. 주태백이 반장의 술잔 속에 우리 동료들의 인생을 맡길 수 없습니다. 회사의 방관과 반장의 폭거, 그리고 이 억울한 일곱 명의 이름을 국민 여러분께 고발합니다. 이 영상이 널리 퍼져 그 반장의 술잔이 얼마나 더러운지 세상이 알게 해주십시오. 술안주 삼아 사람을 자르는 현장. 우리는 이제 당당히 거부하고 싸울 것입니다. 일곱 명의 동료가 명예 회복이 될 때까지 우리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습니다.